성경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같이 봉독하도록 하십시다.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우리 그동안 하나님의 백성, 새로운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의 생활의 열매, 열매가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것 우리 말씀을 상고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십오 절에 진실, 서로 참된 것을 말하라. 이십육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속히 풀어라 라는 말씀. 또 이십팔 절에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해서 제 손으로 수고하라. 선한 일을 하라. 회개에 대한 것 우리 말씀을 상고를 했습니다. 우리 오늘 여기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말에 대한 교훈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말, 우리 속담에 말의 영향이 큰 의미를, 크다는 의미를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속담이 있죠. 천냥빚이, 한마디 말이 천냥빚을 갚는다. 그 한마디 말이 천냥빚을 갚는다는 그 굉장히 우리 한마디 말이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고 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여기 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말, 우리 성도들의 말이 굉장히 영향력이 있다는 거죠. 우리 성도들의 말뿐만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생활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laughs> 말일 겁니다. 그죠? 말인데, 음, 그 말이 그냥 쉽게, 쉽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그 말 한마디가 굉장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또 큰 그런 의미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말에 대한 말의 내용, 말을 하는 목적, 이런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첫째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할 때 이 더러운 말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더러운 말이 어떤 게 더러운 말입니까?
여기 더럽다 하는 것은 헬라 원어의 의미는 쓸모없다, 썩었다, 부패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가 쓸모없는 또는 굉장히 그 좋지 않은 그런 의미의 말은 하지 말라는 거죠. 에베소 오 장 사 절에 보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제 오 장에서 우리도 앞으로 상고를 하겠지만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말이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하는 말, 마땅치 아니하는 말, 이런 말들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좋지 않은 말들은 버리고 감사하는 말을 계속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골로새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여기 부끄러운 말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헬라 원어의 의미는 욕지거리 또는 상스러운 말, 뭐 그런 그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좋지 않은 말은 뭐 하라 그랬습니까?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겁니다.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화가 나면 욕 한 바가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욕 한마디를 해야 우리 풀리는 우리 이제 그런 심리인데, 음, 어쨌든 입 밖에도 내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러니까 입 밖에도 내지 말라 하는 것은 흉내도 내지 말라, 이제 그런 뜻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우리 성도들이 살면서 뭐, 어, 이렇게 쉽게 그냥 흉내, 흉내 내는 것조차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금하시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말은 한번 뱉어놓고 나면 주워 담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워 담을 수가 없다는 거죠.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조심하고 어, 금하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말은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어떤 말을 하라는 겁니까? 오직 그랬습니다. 오직, 그죠? 오직 요것밖에 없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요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 그러니까 덕을 세우는 말은 소용되는 대로, 그러니까 필요한 대로, 필요한 대로 얼마든지 해도 된다는 거죠. 얼마든지 해도 된다가 아니라 많이 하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덕을 세우는데 그랬는데 이 덕을 세운다는 의미가 뭡니까?
덕을 세운다. 남한테 덕을, 덕을 끼친다. 뭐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헬라 원어의 의미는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어, 덕을 세운다는 그 헬라 원어가 두 가지 단어가 결합이 된 겁니다. 하나는 어, 집, 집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세운다. 그러니까 덕을 세운다는 말은 직설, 직역을 하면 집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선한 말 외에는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집을 세우는 걸 덕을 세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왜 그렇게 표현을 합니까? 우리 성도들을 뭐, 뭐에 비유를 했습니까? 두 가지 비유를 하죠. 지체라고 비유를 하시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 우리는 지체. 그 다음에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 모퉁이 돌이 되시고 우리는 건축물, 집을 지어가는 그런 돌들이 되어서 모여서 건물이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 몸 자체를 너희 몸은 성전이라 그러셨죠. 그래서 이제 그걸, 그 의미를 지금 여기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우리 마음이, 우리 영적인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의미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으로, 온전한 교회의 모습으로 우리가 세워지는, 내가 세워지는 그것은 내 마음속에 성령이 늘 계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따라가면서 우리 영의 사람이 자란다는 거죠. 자라는 겁니다. 어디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된다는 거죠. 바로 그런 의미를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덕을 세운다 하는 것은 우리의 영의 사람이 어떻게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 그런 과정을 겪어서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이 되어지는 그때까지, 그때까지 또 그 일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말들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덕을 세우는데 필요한 말은 한계가 없이 무한대로 필요한 대로 다 하라는 것인데, 그건 결국은 누구? 내 자신이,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세워지는 영적인 사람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일에 필요한 말이기도 하고, 또 내가 그 말을 통해서 내가 스스로 자라기도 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말을 전함으로 해서 듣는 사람도 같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이제 그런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쓴다. 같은 단어입니다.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쓴다. 그러니까 나 혼자 신앙생활하고 나 혼자만 신앙이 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자라면 또 지체인, 같이 연결되어 있는 지체도 함께 자라게 되고, 또 지체가 자라면 나도 함께 자라게 되고, 몸의 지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 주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가 각각의 지체를 통해서 각각의 지체로 전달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가 또 말로서 또 전달이 되고 또 다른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것을 말로서 또 전달하고, 그래서 서로 서로 협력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은혜를 나누게 되니까 몸 전체가 자연스럽게 자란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에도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덕을 세우기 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서로 믿음 안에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합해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그 모습을 보고 피차 권면하는 겁니다. 누가 잘나서가 아니고 또 누가 앞서서가 아니라 목사라서, 목사라서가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각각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가 다 있다는 거죠. 그 은혜를 조그만한 것이라도 피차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간증하는 그런 부분들도 간증 잘못하면 또 뭐 덕스럽지 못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 간증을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고 나눔으로 해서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관점에서 은혜를 받고 또 자기를 돌아보고 또 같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다른 사람들의 그런 모습을 보고 내가 거기에 또 문제 해결점을 찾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위로와 격려가 되도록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 중요한 의미가 되고, 하나 되게 하신 것은 서로 덕을 세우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 은사를 주셨죠. 뭐 신유의 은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은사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꼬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말씀을 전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찬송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그 모든 목적이 목적이 덕을 세우기 위한 것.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우리의 영의 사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도록 하는 방편으로 주셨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덕을 끼치게 하는, 덕을 끼치게 하는 목적으로 우리가 열심히 말을 해야 되는데, 덕을 끼치는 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덕을 끼치는 말은 선한 말이라는 겁니다. 선한 말. 그러면 이 선한 말이 어떤 게 선한 말입니까? 뭐 칭찬하고 뭐 그게, 그게 선한 말입니까? 그렇죠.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 선한 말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선한 말, 말이라는, 이 선하다는 뜻은 하나님만이 누굽니까? 선하신 분이죠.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이 선함이라는 성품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그 선한 성품을 닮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선한 성품에서 나오는 말, 선한 성품에서 나오는 행동, 선한 성품에서 나오는 모습들이 바로 선한 말로서 표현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선한 말은 내 영의 사람이, 내 영의 사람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온전히 닮으며, 닮고 닮아갈수록 선한 말들이 자꾸 더 많이 나오게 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떠나서 사탄의 어떤 역사를 통하고 사탄의 어떤 도구가 되면 선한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 사탄의 말이 우리 입에서 나오게 된다는 거죠. 악한 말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한 말이 뭐냐 하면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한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선하신 말씀들, 은혜와 자비와 용서와 회개와 위로와 격려, 이런 말들이 선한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잠언 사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우리가 선한 말 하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순종하는 그 자체가 우리 행동으로 선한 열매를 보이는 것이고, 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한 말이 된다라는 사실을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선한 말이 뭐냐 하면 잠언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런즉 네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선한 길이 뭐라는 겁니까? 공의와 공평과 정직함. 하나님의 성품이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정직하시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그런, 어, 것이 곧 선한 길이고, 바로 우리의 말이 공의롭고 공평하고 정직한 말이 곧 선한 말이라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하다는 말은, 선하다는 말은 하나님 한 분 외에 선한 분이 없다 하시는 그 말은 공의, 공평, 정직, 그 말은 진실하다는 거죠. 신실하시다는 겁니다. 죄가 없다는 거죠. 결론은 우리 마음속에 죄를 자꾸 걷어내고 어, 세상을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 우리의 삶의 열매도 선한 열매가 되고 우리의 말들도 선한 열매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뭡니까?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 그 사람 부자 청년인데 예수님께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사랑을 실천하고 은혜를 어, 끼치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하심은 죄가 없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선한 말을 하라라고 하시고 오직 선한 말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이죠. 근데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미 우리가 말씀을 상고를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목적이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겁니다. 택하셨다는 거죠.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깨끗하게 하셨고 우리는 깨끗한 일을 하는 그 일 자체가 무슨 일입니까? 선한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 자체가 선한 일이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그 자체가 선한 일이고 또 거기에 선한 일을 하도록 세워주셨으니까 우리의 말도 선한 말만 나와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그 선한 일에 대해서 표현을 하시는데 사도행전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족속으로 자기의 길들을 다니게 묵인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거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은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이런 걸 명확하게 계시해 주시고 알려주셨지만 구약시대나 이런 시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존재나 뜻들을 알려주시지는 않으셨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증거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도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사도행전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자기를 증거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너희에게 하늘로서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너희 마음을 만족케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뭘 주셨다는 겁니까? 양식을 주셨다는 겁니다. 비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곡식을 주시고, 그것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만 사랑하셔서 택한 백성들에게만 주셨다면 택한 받지 못한 백성들이 지금 존재합니까? 안 합니까?
존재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택한 사람이나 택함 받지 못한 사람이나 공평하게 생명을 영위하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든 일들을 주셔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주시는 음식을 먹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마음의 만족함을 얻게 하셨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사실이라고 밝혀주시고, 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 내리신다 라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택함받지 못한 백성들은 그럼 미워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택함받지 못한 백성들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시고 우리에게는 또 특별한 구속의 사랑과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한 일이 뭐냐 하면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육 절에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 그러니까 뭐가 선한 일입니까? 하나님 율법대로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선한 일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선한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것이 선한 삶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고, 이 선한 일, 선한 말의 열매가 뭐냐 하면 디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이 말이 미쁘도다. 원컨대 네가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도록 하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은 선한 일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함이라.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그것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또 사람들에게 뭐 한다고요? 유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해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양식을 주시는 그 일이 사람들에게 뭐 한 일입니까? 유익한 일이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조심해서 선한 일에 열심하면 나만 유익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함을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을 나만 누릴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흘려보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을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그 사랑이 자연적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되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유익함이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끼치는 그런 열매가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일, 그것이 선한 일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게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일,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권고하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돌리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열매를 끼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것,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그 자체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모든 선한 일에 우리가 온전하게 되므로 무슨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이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선한 일을 온전케 함으로 해서 그 결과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선한 일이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라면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열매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열매로 나타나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선한 말, 선한 말을 하는 그 자체가 선한 열매고 또 선한 열매를 맺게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시고, 그 결과가 뭡니까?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선한 말을 하여 결과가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말을 함으로 해서 듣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런 친절하심을 느끼게 되고, 또 그들도 같이 동참하게 되고 그들이 마음에 은혜를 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은 우리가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수신제가 치국, 수신제가 하라는 거죠. 자기 몸과 마음을 다스리라는 겁니다. 수양을 하고 다스리라는 것인데 우리는 그 일을 믿음으로 하는 거죠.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음, 그러나 다른 종교에서는 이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사람, 육의 사람, 영의 사람의 모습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꾸려가는 것은 자기의 노력으로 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어, 뭐 절제도 하고 또 금식도 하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주신 은혜 때문에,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우리의 말이, 우리의 삶이 거룩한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 또 하나님 주신 용서와 화해에 화목케 하신 그 축복들이 우리 마음속에 채워질 때 저절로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나누어지게 되고 또 흘러보내게 되고 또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 지음을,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저절로, 저절로, 뭐 저절로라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이런 것들을 따라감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치심 받은 자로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선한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어져 있고, 그것이 처음에는 한 가지 두 가지밖에 없고 또 악한 모습이 더 많은 그런 우리의 삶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게 되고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고 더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러보내게 된다라는 사실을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결론은 믿음은 자라는 겁니다. 믿음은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 모습을 돌아보고 아, 나 아직까지도 이런 모습이구나. 때로 낙심도 하고 또 마음에 후회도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절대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절망하거나 포기할 일이 아니라 그런 과정을 거쳐서 더 성숙되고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지워져, 지워져 가는 것, 집이 지워져 가는 것처럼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서 더 빨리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어, 우리가 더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어, 앞에서 우리 말씀 상고했던 것처럼 도색질 하던 거 다 버리고 이제는 더 거룩한 모습으로 세워져서 똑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더 적극적이고 성숙한 그런 믿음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 오늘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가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겨서 우리의 입에서는 가능하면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나누고 또 상처 주는 말 또 분노의 말 이런 것들은 절제를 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은혜를 받고 또 자라가는 그런 믿음의 역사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그 모든 일들이 참으로 심각하고 악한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끼치며 좋은 열매를 맺는 것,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깨우쳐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을 늘 주관하시고 또 우리 스스로 우리의 입술을 조절, 절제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말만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말을 통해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은혜를 끼치고 은혜를 나누는 복된 열매만 풍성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님 늘 우리의 입술을 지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은혜를 끼치는 복된 열매 있도록 주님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